오늘 사람이 많아서 공연장이 조금 더워요.
야, 동네 수 있나?
됐어요. 이제 가도 되겠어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부터 갈까요? 아, 오늘 확실히 이쪽이 호응이 좋았어요. 끝까지 기대할게요, 이쪽. 자, 마음껏 찍으십시오. 걸그룹 포즈? 걸그룹 포즈. 부산에서 안 해드릴 수 없죠. 걸그룹 포즈는 발목이 약간 흉해요. 그러니까 발목을 잘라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걸그룹 포즈예요.
뭐지, 저거?
됐죠? 아직 안 됐어요? 아니, 2층, 3층 여러분들도 오래 찍으주시죠. 좀 힘드네요, 그치? <laughs> 자, 됐어요? 알았어. 5초 더 드릴게요.
다리 저러고 있으면 얇아 보인다.
됐죠? 됐습니다. 이제 이쪽 가겠습니다. 아, 이쪽은 왜 이렇게 소리가 약해요? 여러분, 이쪽으로! 아, 그렇죠. 이렇게 나와주셔야죠. 자, 마음껏, 사진 마음껏 찍으세요. 이쪽 분들 앞으로 소리 잘 지르실 거죠? 뿌잉뿌잉 갑니다. 됐어요? 2, 3층 분들 만족하시죠? 자, 2, 3층 바라보면서 사진 찍으세요. 자, 와, 엄청 반짝반짝 거리네요, 진짜. 예쁩니다. 다 되셨죠? 됐어요, 됐어요. 부산 많이 드렸어요, 포토타임. 자, 포토타임 만족하세요? 에이, 아, 맞다. 가운데 안 했구나. 가운데. 가운데 여러분들 안 찍을 수 없죠. 낚시바늘은 오늘 컨셉의 낚시바늘 아니에요.
낚시바늘 뭔데?
뿌잉뿌잉 안 할 거예요. 하루에 한 번만. 됐죠?
됐습니다. 이제 2, 3층 여러분들 되셨죠? 5초 더 드릴게요. 5초. 마음껏 찍으세요. 됐습니다. 포토타임 끝! 포토타임 끝! 자, 카메라 집어넣을 시간.